오세요. 오세요.
엄마,
어. 와. <laughs> 오세요. 준이 와. 오세요. 됐다. 찍었어. 끝. 가자.
기어야 생긴다. 기어 기어야. 기어가 나 기어 기어야. 준비 준비했어요. 아가 생긴다. 기어 자.
아파, 아파, 아파. 일로 와. 다른 데 가서 하자. 다른 데 가서 하자. 일로 와.
뭐야? 우동이잖아.
뭐야?
뭐야? 이거. 어? 뭐야? 우초이잖아. 아저씨가 우초이 먹었네. 아저씨가 우초이 먹었나?
도토리 먹어?
응, 우초이 먹어.
도토리 먹었어?
응. 코치 먹어.
그랬어?
아니야?
어떻게 했어?
응?
윤이 어떻게 했어?
모르겠어. 응, 나도 모르겠어.
어? 모르겠어?
응.
도토리 많이 먹었대?
응. 우초이가 이거 아저씨가 꼭 뜯어했는데.
도토리 누가 먹었대? 아, 다람쥐가 뚱뚱해졌어? 어? 지원이 도토리 먹을 거예요?
아니, 다 먹어야.
왜? 안 먹을 거예요?
응.
그래, 지원이 뭐 좋아해요?
응, 나도 피크딱이 아주 좋아.
아,
어, 저기, 여기 봐. 여기 하나 더 있어.
헉, 뭐 있어? 한 개 또 있어.
지원아, 뱀파이어는 뭐 무서워한대?
대파연은, 아, 대파연은 여기, 여기 너무, 왜 너무 싫어해.
마늘을 싫어해? 음, 그렇구나.
이거, 아파?
뭐 봤어?
응?
응? 하트 봤어?
응.
지원이, 엄마 하트 줘.
이거야.
엄마 하트 줘.
이거.
어, 이쪽이야? 어. 엄마 하트 줘.
아니, 같이 사랑해.
왜? 와, 하트 사랑해? <laughs> 지연아, 엄마 지연이 사랑해요.
그래.
<laughs> 지연이 엄마 사랑해요?
우와, 진짜 오래 좋다.
놀이터 있어?
되게 너무 좋네.